야훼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아멘. 저는 오늘 시편 삼십팔 편 말씀을 중심으로 고통은 하나님께로 안내하는 이정표입니다. 고통은 하나님께로 안내하는 이정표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잠깐 증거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삼십팔 편도 다윗의 시입니다. 어, 보통, 어, 시에는 종류가 있잖아요. 분류가 있는데, 예, 이 시는 참회 시이면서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 나를 건져주세요라고 탄원하고 있는 탄원시입니다. 어, 본문 내용을 살피기 전에 먼저 우리가 시편 삼십팔 편에 기록된 우리가 잘 읽지 않는 어, 표제어라고 있거든요. 표제어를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성경 밑부분에 보면 작게 작은 글씨로 표제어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한번 표제어를 먼저 주목하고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표제어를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다윗의 기념하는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기념하다라고 되어 있죠. 어, 히브리어는 미즈모르, 레다위드, 레하즈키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제가 찾아보니까 그렇습니다. 어, 미즈모르, 레다위드, 레하즈키르. 근데 이 표제의 의미가 우리 한글말로 번역되어 있는 거하고는 조금 의미가 다른 것 같아요. 찾아보니 그렇습니다. 미즈모르는 어, 시라는 말입니다. 시. 레다위드는 다윗의라는 말이고요. 그러면은 레하즈키르가 무슨 말이겠어요? 기념하다라는 말인데, 우리는 기념하는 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찾아보니까 조금 더 다른 의미입니다. 어떻게 번역하는 게 조금 더 정확할 것 같냐면 기억하게 하는 입니다. 생각나게 하는 입니다. 그러니까 시편 삼십팔 편을 읽으면 다윗이 생각나는 거죠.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기념하면서 이 시를 읽었겠지만 어, 생각나는, 떠오르게 하는 사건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표제의 말씀을 중심으로 삼십팔 편을 살펴보면서 오늘 제가 아까 제목으로 말씀드렸듯이 고통은 하나님께로 안내하는 이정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표제에는 우리가 시편을 읽고 묵상할 때 어떤 방향으로 읽어야 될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 오늘 특별히 삼십팔 편을 읽게 되면 다윗이 겪은 수많은 일들 중에서 떠오르게 하는 어, 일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고 싶은 사건을 떠올리는 시편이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기억하고 싶었던 사건이 어떤 사건이 있었을까요?
어, 여러분들은 혹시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뒤를 돌아보시고 어, 내가 꼭 기억하고 싶은 사건이 있다라고 한다면 어떤 사건이 있으시겠습니까? 혹시 뭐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식을 올렸던 어, 그 결혼식장의 그 분위기 아직도 어, 수년이 지나셨지만 어, 떠오르실 겁니다. 어, 또 첫 자녀를 낳았을 때 그 알 수 없는 묘한 그 감정과 어, 기쁨, 또 왠지 모를 이 마음속에 뭔가 뭉클뭉클하는 그런 감정들 아마 기억하고 싶으실 거예요. 어, 저도 기억하고 싶은 사건이 하나가 있는데 작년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금요일입니다. 어, 무슨 사건이었을까요? 혹시 맞추신 분이 있으면 제가 선물 하나 드릴까요? <laughs> 아마 못 맞추실 것 같은데 어, 송파교회 첫 출근한 날이었습니다. 그날이. 그때 그 올림픽대로를 차를 타고 오면서 저 멀리 롯데타워가 보이기 시작할 때, 아, 여러분 그 발령받고 어, 새로운 목회지로 간다는 그 설레임과 사-, 잔잔한 긴장과 그 알 수 없는 묘한 기분들 아마, 어, 저, 저와 같은 똑같은 기분을 아마 느끼시지 못하, 못하실 텐데, 어, 그것을 아직도 지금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묘한 감정들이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기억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좋은 감정, 그렇죠? 또 새로웠던 감정, 또 그런 일들을 기념하고 싶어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다윗은 조금 다릅니다. 여러분 시편 삼십팔 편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다 읽어보시면 어, 이게 도대체 기념하고자 하는 시인가라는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조금 달라요. 계속 고통스럽습니다. 힘듭니다. 고통스럽습니다. 내가 죄 때문에 하나님께 매맞았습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이런 탄원하는 시거든요. 도대체 이 시가 다윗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길래 어, 항상 기억하고 싶은, 어, 항상 어, 생각이 나게 하는 어, 시편으로 기록을 했을까? 한번 우리가 찾아보면서 하나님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시편 삼십팔 편에서 다윗은 죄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자신의 상황을 하나님께 토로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바라는 회개의 기도와 탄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범죄한 것 같아요. 범죄를 했는데 어떤 범죄를 기반으로 하고 있냐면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나서 어, 죄를 지었잖아요. 그때 하나님께 징계를 받고 나서 마음이 괴로워서 하나님께 고통의 시를 올려드린 게 삼십팔 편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회개의 시는 오십일 편이죠. 우슬초라를 정결케 하소서. 이게 바로 다윗의 회개의 시인데요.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어, 목욕하고 있는 것을 눈으로 보고서 어, 음란한 마음이 들어와가지고 밧세바를 취합니다. 밧세바가 임신까지 덜컥 했네요. 그러니까 이것을 은폐하기 위해서 밧세바의 아내 충직했던 군인 그 남편 우리아를 전장으로 내몰아서 죽게 만드는 살인죄를 저지릅니다. 그리고 밧세바를 아내로 취합니다. 이것에 하나님은 진노하셨습니다. 첫 번째로 다윗에게 진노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시편 삼십팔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훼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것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이 다윗의 죄로 하나님은 분노하셨고 다윗은 살이 성한 것이 없이 육체적 고통을 당하고 있으며 다윗은 뼛속에까지도 평안이, 평안함이 없는 정신적인 영적인 내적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죄는 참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죄를 지었더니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다윗은 엄청난 육체적인 고통, 정신적인 고통, 영적인 고통에서 어, 힘들어하고 있는 것이지요. 어, 이 절 말씀 보니까, 아, 두 번째로 우리가 나눌 말씀, 하나님의 진노로 다윗이 겪고 있는 고통을 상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육체적인 고통입니다. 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아프다. 그리고 내 몸이 구부러졌다. 삶이 구부러져 버렸어요. 그리고 항상 슬픔입니다. 칠 절입니다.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것이 없나이다. 엄청난 육체적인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습니다. 죄의 결과지요. 두 번째로 정신적인 고통입니다. 팔 절 말씀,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죄를 짓고 나서 마음이 평안할 리가 없죠. 마음이 불안하여서 신음하고 있다. 구 절 말씀, 나의 탄식이 주 앞에 감추이지 아니하나이다. 탄식이 끊이지 않아요. 한, 계속 한숨만 나오고 답답한 것이죠. 십 절 말씀에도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여 내 눈에 빛도 나를 떠났나이다. 눈에 빛도 사라져 버렸어요. 총기도 잃어버렸어요. 어, 십일 절 말씀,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로 들도 멀리 섰나이다. 사람들이 내 주변에서 떠나가 버리는 거예요. 정신적인 고통으로 다윗은 지금 신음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영적인 고통입니다. 십칠 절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죄 때문에 슬퍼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다윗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께 징계를 받아서 육체적인 고통, 정신적인 고통, 영적인 고통, 이 엄청난 삼중고 속에서 힘들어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탄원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이 지금 자기의 자랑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자기의 연약한 모습을 비추고 있습니까? 연약한 모습을 비추고 있는 것이지요. 사람들은 자신의 치부를 덮어버리고자 합니다. 그것을 감추고 지우개가 있다면 깨끗하게 지워버리고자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신의 죄를 드러내고 이 시를 읽을 때마다 자기가 범죄했던 사건을 떠올리게 만드는 시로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다윗은 그렇다면 왜 자신의 죄를 드러내고 하나님께서 징계하신 그 고통을 기억하기를 원했을까? 이것을 우리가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고통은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께로 안내하는 이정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고통은 하나님께로 안내하는 이정표입니다. 네, 이정표 사진 하나 보실 텐데요. 여러분 익숙한 곳이죠? 어디죠? 석촌호수입니다. 저렇게 이정표가 있어요. 이정표의 역할을 한번 말씀드리려고 해요. 이정표가 있으면 첫 번째로 우리는 길을 빨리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길을 모르고 헤매는 것보다 이정표를 보고 제깍제깍 길을 찾아서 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다른 의미로는 이정표가 있다는 것은 내가 혹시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면 그 이정표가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제대로 된 방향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내가 원래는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정표가 없을 때는 오른쪽으로 갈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오른쪽으로 가다 보니까 어, 이정표가 딱 나왔는데 어, 내가 잘못 가고 있었네 하고 길을 돌이켜서 원래 가고자 하는 길, 바른 길로 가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게 이정표다, 어, 그 말입니다. 다윗은 고통 속에서 신음하면서도 자신을 건지시고 회복시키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고통이라고 써져 있는 그 이정표를 보고서 자기의 삶을 돌이키고 회개하고 바른 길로 가게 하는 역할을 고통이 했기 때문에 이 다윗은 항상 이 시편 삼십팔 편을 읽으면서 옛날에 내가 죄를 저질렀던 그 사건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이 고통을 주신 것은 바른 길로 가라고 나에게 알려주신 이정표다라는 것을 묵상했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세 번째, 고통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찾습니다. 고통이 없었다면 하나님을 찾지 않았겠죠.
내 마음에 번민이 없었다면 하나님을 찾지 않았겠죠. 육체적인 고통이 없었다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겠죠. 계속 밧세바를 취하고 죄를 은폐하고 계속해서 악한 길로 갔겠죠. 잘못된 길로 갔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고통을 주심으로 인해서 그 고통을 통해서 아, 내가 죄를 지었구나. 아, 내가 이 길로 가면 안 되는 거구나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주님을 찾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야훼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아멘. 범죄한 다윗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고통 속에서 신음하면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고통이라는 이정표를 보고 바른 길을 걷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네 번째로 고통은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이정표가 되기도 합니다. 제 가족 얘기를 잠깐 하고자 합니다. 제 남동생이 있습니다. 저와 세 살 차이인데, 예, 남동생과 저는 항상 시골에서 자랐거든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보통 시골이 아니라 깡 시골에서 자랐습니다. 저희 남동생이 아주 아기 때, 어렸을 때의 일을 제가 부모님을 통해서 들었었습니다. 아주 어린애기 때, 세 살 차이니까 저도 어린애였겠죠. 전 기억나지 않지만 부모님께 들은 말씀은 이렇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동생의 몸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기의 몸에 갑자기 숨을 쉬었다 안 쉬었다 하는 거예요. 어, 입술이 파래졌다가 다시 또 숨을 쉬었다가. 어, 그러니까 이 얼마나 놀랬겠어요. 어린아이가 숨을 쉬었다 안 쉬었다를 반복하니까. 근데 하필 또 그때도 밤이었다고 해요. 깡 시골에 밤에 큰 병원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가까운 병원에 갔더니 그 병원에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응급처치로 물약을 하나 주고 그 물약을 어머니가 아기를 안에, 품에 안고 물약을 입술에 떨어뜨려 가면서 큰 병원으로 어, 이동했다고 합니다. 그 순간에도 동생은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숨을 쉬었다가 안 쉬었다가 쉬었다가 안 쉬었다가. 얼마나 이 엄마의 마음이 불탔겠습니까? 고통스러웠겠습니까? 너무너무 힘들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우리 아버지 어머니는 그 당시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런데 엄청난 이 자녀의 아픔을 눈으로 볼 수밖에 없는 이 고통 속에서 신음하던 어머니의 입술에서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을 찾는 기도가 나왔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알지 못했던 사람인데, 교회를 다니지 않았던 사람인데, 이 아기 때문에, 자녀 때문에 고통 가운데 신음하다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누구를 찾았어요? 하나님을 찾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기도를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외쳤다고 해요. 하나님, 이 아들 하나님이 살려주시면 내가 하나님 잘 믿겠습니다.
이 기도를 했다고 하십니다. 동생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어, 살아났죠. 살아나고 저희 아버지 어머니도 훗날에 많은 이야기들이 있지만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지금은 행복하게 주의 사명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우리 어머니에게 있어서 동생의 그 숨이 넘어가는 아픔을 눈으로 봐야만 하는 그 고통이 정말 마음이 아프고 가슴이 찢어지지만 그 고통을 통해서 무엇을 발견했습니까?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고통은 우리 어머니에게 있어서 아마 하나님께로 안내하는 이정표가 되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윗도 범죄하여서 엄청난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이 다윗이지만 이 고통을 또 자기의 치부를 감추고 싶었지만 그러나 감추지 않고 항상 생각나게 하고 싶었던 것은 무엇 때문이냐면 이 사건을 통해서 다윗은 자기의 그 발걸음을 하나님께로 다시 한번 방향을 전환하고 바른 길로 갈 수 있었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고통은 힘들지만 아프지만 하나님께로 안내하는 이정표가 되기도 합니다. 고통을 당하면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을 찾으면 우리 주님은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이 만나 주시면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면 우리는 바른 길로 가고 자유와 해방을 누리며 풍성한 하나님의 복 가운데 거할 수 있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시편 백십팔 편 오 절 말씀 이렇게 시편 기자가 찬양합니다. 내가 고통 중에 야훼께 부르짖었더니 야훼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고통이 이 시편 기자에게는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게 하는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시편 백칠 편 육 절과 구 절 말씀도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야훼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야훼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곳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아멘. 여러분, 고통 가운데 계십니까? 고통은 때로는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이정표가 됨을 기억하시고, 아픔이 있고 또 마음이 찢어지고 너무너무 힘들지만 그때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넓은 곳에 두게 하시고 시편 사십 편에 기록된 말씀처럼 여러분의 두 발을 견고한 반석 위에 올려놓으실 줄로 믿습니다. 어, 기독교 극작가로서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또 나니아 연대기, 여러분 잘 아시는 책이죠. 어, 이 유명한 책들을 저술한 씨에스 루이스는 고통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고통은 귀먹은 세계를 깨우려는 하나님의 확성기이다.
세상 사람들이 또 예수 믿는 우리들이 때로는 귀가 먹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눈이 감겨 있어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마음이 닫혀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지 못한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고통이라는 확성기를 통해서 우리의 귀를 열고 깨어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 문을 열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심으로 고통은 확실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에게 허락하신 확성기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고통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우리의 발길을 돌릴 수 있는 이정표가 됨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 다윗이 시편 삼십팔 편을 통해서 수많은 자기의 치부와 아픔을 얘기했어요. 본받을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떡하니 그 시편의 제목에다가 내가 항상 기억하고 싶은 시라는 제목을 붙여놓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고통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감추고 싶은 일들이 있으십니까? 연약함이 있으십니까? 물론 자랑거리는 아니지만 그러나 항상 여러분 마음 가운데 그 고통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이정표로 삼으시고 주님의 이름을 불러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고통 가운데 신음하지만 하나님 나를 수렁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입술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복된 입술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하루의 삶이 오늘 또 고통 가운데 사는 삶이시겠지만 우리 주님의 이름을 부르심으로 하나님이 건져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복주심을 체험하여 다윗과 같이 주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은혜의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통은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이정표가 되기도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다윗이 고통 가운데 신음할 때에 주저하거나 낭망하거나 좌절해버리고 모든 것을 포기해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찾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고통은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께로 안내하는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우리 삶 속에 있는 연약함, 고통, 질병, 환난, 질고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낭망하지 아니하고 이것을 이정표 삼아서 하나님을 더 부르짖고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귀한 심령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를 넓은 곳으로 세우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 두 발을 반석 위에 세우사 견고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입술에서 이제 고통의 신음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높여드리고 성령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선포가 우리 입술에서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죄와 싸워 이기고 악한 원수 마귀를 발로 누르고 승리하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고통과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견디어 이기게 도와주옵시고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기도하여 응답받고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체험하는 심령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승리하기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